안녕하세요. 베란다 놀이터입니다. 펜덴스가 이렇게 다글다글 자구를 품고 있네요. 풍성하게. 잘 안 나와. <laughs> 너무 이쁘죠? 지금 요러고 있는 게 아니에요. 더 색감이 아주 환상적으로 그렇게 예쁘게 물이 듭니다. 어우, 예뻐요. 아유, 국민이 아이들도 꽃대가 지금 이렇게 몽실몽실 다 올라오고 있어요. 여기 보세요. 꽃대가 이렇게 올라오고 있죠? 아이고, 루쭈 이만큼 자랐어요. 제가 저번에 영상을 보여드렸죠. 루쭈 이렇게 목대에서 쭉 다글다글 이렇게 올라와서 얘가 자라고 있어요. 그러면서 보여드렸잖아요. 지금 이만큼 자랐습니다. 요런 목대에서 요런 목대만 이렇게 쭉쭉 있었어요, 얘가. 근데 몇 년을 기르니까 여기 목대에서 이렇게 다글다글 올라온 거예요. 이렇게 자구가. 근데 얘는 안 올라왔어요, 얘는. 근데 이 자구가 이렇게 목대에서 이렇게 지금 이게 목대예요. 목대에서 이렇게 자구가 다 나와갖고 지금 이렇게 완전 군생을 이루고 있어요. 이렇게 이쁘게 자라고 있습니다. 로우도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들었어요. 아주 예쁘죠? 로우가요, 이거 국민이 다육인데도 얘가 아주 예쁘더라고요. 색감을 아주 그렇게 예쁘게 보여주더라고요. 이제 해를 묵을수록 더 색감이 이렇게 이쁘게 물이 드는데요. 여기가 이제 살짝 젤리빛으로 투명한 듯하게 그렇게 물이 들더라고요. 제 거 보니까 그렇게 변하더라고요. 이렇게 지금 로우도 보여드리고 있어요. 얘는 합식한 아이인데 지금 얘하고 얘하고 지금 다르게 이렇게 물이 들고 있네요. 근데 얘는 한 몸이거든요. 아주 예쁘게 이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제가 데리고 있는 미니벨이에요. 올해는 물이 더 많이 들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지금 색감을 이렇게 예쁘게 보여주고 있네요. 아주 예쁘죠? 수영도 이렇게 예쁘게 보여주고 있답니다. 얘는 신동인데요. 아, 꽃이 피기 시작했어요. 이렇게 이쁘게. 신동 꽃이에요. 예쁘게 피고 있죠.
얘도 꽃이요 이렇게 피기 시작하면은 한 3개월은 가요. 다육이 꽃들이 거진 그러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아주 오래 간답니다. 꽃이 져도 요 꽃 송이가 이뻐갖고 몽실몽실 그렇게 예쁘게 보여줘요. 그 아이가 있는데요. 얘는 이제 피려고 지금 이렇게 봉올봉올 맺혀가지고 있네요. 집시도 예쁘죠? 이렇게 물 들어가면서 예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제가 집시가 또 하나 있어요. 얘는 이렇게 양쪽으로 엄마가 이렇게 펼쳐져 가지고 가운데 자구를 이렇게 쳐가지고 이렇게 기드란 직사각형 분에다가 이렇게 심어준 아이예요. 근데 지금 이렇게 이쁘게 물이 드네요. 나나우꾸미는요, 해를 묵을수록 점점 지금 잎장이요, 여기 초록이가 점점 이제 더 빨갛게 요렇게 묵을수록 요렇게 물이 들어가고 있어요. 그러면서 지금 살짝 살짝 분 입은 게 보이시죠? 요렇게 살짝 분을 입어가지고, 아우, 나나우꾸미 요렇게 또 묵은둥이가 되니까 요렇게 이쁘게 보여주네요. 우리 집 멀로가 고사리를 전부 이렇게 올리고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간간히 꺾어주거든요. 근데 지금 이렇게 계속 꽃대를 이렇게 올리고 있어요. 근데 잘 있죠? 원로가 이렇게 잘 있습니다. 쭉 보여드릴게요. 아이고, 고사리 밭입니다. 이렇게 쭉 있어요. 잘 크고 있습니다. 철화 지금 이만큼 컸어요. 멀로 철화가 얘를 저기 뭐야, 철화가 아닌 애를 데려갔는데 철화가 나왔다 그랬죠? 철화가 지금 이만큼 자라고 있어요. 색감도 예뻐지고 있네요. 예뻐져요. 여기 오렌지 멀로인데요. 얘가 또 제철되죠? 투명한 색감을 내면서 오렌지빛으로 그렇게 변해요. 지금 요 분에서 얘가 지금 4년째 이러고 있어요. 분갈이를 해줘야 되는데 그냥 네, 잘 크고 있으니까 그냥 기르고 있습니다. 제가 기르는 백운무예요. 백운무가 이만큼 자랐습니다. 제가 얘를 데려다 심을 때요, 얘가 이렇게 좀 엉성했어요. 그리고 가지가 쭉 늘어져서 이렇게 있으니까는 얘를 심었는데 이 가지를 정리를 안 하고 그냥 그대로 심어서 기르려고 보니까 가지가 그냥 자기 멋대로 그냥 막 이리도 뻗고 이리도 뻗고 <laughs> 이리도 뻗고. 아가들을 잘 기르면은 어느 식물이든지 자기가 수형을 잘 잡아요. 가지를 뻗어서. 만약에 이쪽으로 이렇게 나오려고 했다가 얘가 있으면은 그 옆으로 피해서 자라요. 저는 그런 습성을, 자기 이 식물의 습성을 알거든요. 그래서 그냥 이렇게 그대로 그냥 길렀어요. 그대로. 그때 그 아이 그대로 기른 거예요. 근데 지금 보세요. 이렇게 수형을 아주 예쁘게 밑으로 풍성하게 이렇게 자라고 있죠? 엄청 예쁘게 자라고 있습니다. 근데 올해는 꽃도 많이 달렸어. 이 꽃 다 피면 엄청 예쁘겠어. 제가 백운무가 아주 멋진 아이가 하나 있었어요. <laughs> 근데 어느 분이 그거 파시라 그래가지고 그 아이는 또 팔았답니다. <laughs> 근데 그 아이 보내고 이제 얘를 심어서 잘 기른 거예요. 길렀는데 지금 수형이 이렇게 예뻐요. 이렇게 예쁘고, 저는 이제 기를 때 기르다 보면 여기서 이제 자구가 나와서 여기를 메꿔주길 기대를 했어요. 근데 이제 얘도 오래 기르면은 여기서 자구가 나올 거예요. 제대로 잘만 기르면. 지금 여기서 이렇게 나오고 있죠. 이렇게. 얘네들 새순이 나와서 이렇게 자라는 거고, 여기도 지금 뿌리에서 지금 이렇게 지금 나오고 있잖아요. 이렇게 얘네들. 그러면 이제 얘네들이 자라 올라오면서 어우러지면은 그러면 또 여기가 풍성하게 이렇게 메꿔져서 이렇게 흘러 내려오잖아요. 그렇게 기르려고요. 그 가닥가닥 난 아이를 그냥 처음에는 보기 싫어도 이렇게 기른 거예요. 그랬더니 자기가 자리를 이렇게 잡은 거예요. 식물은 이렇게 기르다 보면은요, 자기가 이렇게 자리를 잡아요. 근데 여기가 좀 엉성하죠? 엉성한 아이는 이제 얘가 자라면서 여기 있는 아이들이 자라 올라와서 여기를 이제 이쪽으로 이 아이들을 남기면은 그러면 이제 여기가 메꿔지잖아요. 그러다 기르다 보면 또 여기서도 또 자구가 나올 거고. 이렇게 지금 백운무가 잘 자라고 있다고 이렇게 보여드리는 거예요. 네, 인내를 갖고 길러야 된답니다. 여기도 보세요. 여기 지금 파랗게 지금 보이시죠? 저것도 지금 새순이 지금 목대에서, 이런 목대에서 지금 저렇게 올라오고 있는 거예요. 여기 있는 목대도 지금 저렇게 아가를 품기를 기대를 합니다.
흑계리가 아주 엄청 예쁘게 물들고 있습니다. 제가 완전 제철되면은 얘 색감이 오묘하게 그렇게 물이 들죠. 지금 이렇게 핑크보라로 이렇게 물이 들고 있어요. 예뻐요, 예뻐. 퍼플 딜라이트가 이렇게 이쁘네요. 색감 좀 보세요. 아주 예쁘게 이렇게 물이 들었어요. 얘가 국민이라도 아주 예쁘더라고요. 색감도 예쁘게 물이 들고 또 수형도 멋지고 아주 예쁘게 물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퍼플 딜라이트가 또 이렇게 있어요. 얘는요, 수형이 어떻게 뻗었는지 몰라. 수형이 아주 엄청 멋지게 늘어진 아이예요. 여기서 쭉 올라와서 저기 보이시죠? 저기서 이렇게 유턴해가지고 이렇게 올라와서 자라고 있는 아이입니다. 퍼플 딜라이트예요. 몰랑코는 잎장이 반질반질하며 광채가 나면서 빨개지는 아이죠. 지금 이렇게 물 들어가고 있어요. 몰랑코예요. 마커스도 이렇게 물듭니다. 와, 예뻐요. 마커스도 이렇게 길러서 묵은둥이 되니까는 아주 예쁘게 그렇게 물이 들더라고요. 내가 마커스 금이 있는데 어디로 갔지? 한번 찾아봐야겠어요. 여기 얘요. 마커스 금이에요. 얘가 또 제철되죠. 아주 환상적으로 그렇게 예쁘게 보여준답니다. 흑장미 노제트가 아주 이렇게 예쁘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요즘 아가들이 고사리 올리느라고 이렇게 꽃대를 이렇게 쭉쭉 올리고 있어요. 얘도 이렇게 예쁘고 점점 물 들어가고 있죠. 재밌습니다. 여기 바선도 보세요. 엄청 탐스럽게 이렇게 자라고 있어요. 여기 레드 다이아몬드 이렇게 빨개지고 있습니다. 여기 얘도 보세요. 어우, 색감 너무 이뻐. 그죠? 피델리오도 이렇게 물이 들어가고 있어요. 저희 집 후군요. 지금 이렇게 변해가고 있습니다. 내 다육이 예뻐요, 예뻐. 다.
네오칠리가 작년에는 이렇게 물이 이쁘게 안 들더니 올해는 이제 예뻐지려고 이렇게 물들고 있어요. 얘는 남홍이라는 아이인데요. 아유, 이렇게 예뻐지고 있네. 얘가 이렇게 예뻐지는 아이네. 작년엔 파랬었거든요. 근데 잎장이 통통하면서 지금 이렇게 핑크빛으로 물들어가고 있네요. 몰로초라도 이렇게 예쁘게 자라고 있습니다. 매직잼 골드거든요. 이렇게 자라고 있어요. 오늘은 영상이 이렇게 예쁘게 안 나오네요. 레드혼인데요. 로제트 좀 보세요. 이렇게 예뻐요. 얘는 멜리오다스라는 아이. 근데 이름이 독특하죠. 네, 이러고 자라고 있습니다. 누브라도 색감 좀 보세요. 이렇게 예쁘게. 아주 예쁘게 자라죠. 누브라도 국민인데요. 이렇게 색감이 아주 예쁘게 이렇게 나타나더라고요. 아우, 예뻐요. 꽃댕기도 찍어봅니다. 이렇게 예뻐지고 있어요. 네, 원종 모건뷰티 꽃 피려고 이러고 있어요. 여기는 봉우리를 졌는데 지금 얘가 먼저 피네요. 색감이 아주 예쁘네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